이번 시간에는 단검을 눌렀을 때 이제 단검이 레벨업 돼서 두 개씩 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바이블을 눌렀을 때 이제 바이블이 생성이 되고, 마찬가지로 또 레벨업을 한다면 바이블이 세 개씩 나타나죠. 자, 이런 식으로 실제 무기 강화가 이루어지는 시스템까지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일시 정지 기능이 없기 때문에 레벨업을 해도 이렇게 좀비가 계속 저를 향해서 다가오고 뭐 성수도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그래서 이러면 안 되니까 게임 일시 정지를 만들 거고, 레벨업을 했으니 무기도 강화된 모습을 보여줄 건데, 자, 먼저 무기를 강화하는 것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레벨업 윈도우에서 이 부분에서 자, 레벨업 부분을 이제 레벨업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단검 레벨업을 올렸으면 여기 단검 레벨을 올렸고, 바이블을 클릭했으면 바이블을 올렸고, 홀리 워터를 눌렀으면 홀리 워터를 올렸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잘 보이지 않으니까 이거 조금만 조절을 해서 일단은 나이프 레벨은 보여야겠죠. 나이프 레벨 이렇게 보이도록 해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이프 레벨을 올렸을 때 구현 방법이랑 바이블 레벨, 이 각각의 무기들을 올렸을 때 구현 방법이 조금씩 달라요. 그 나이프를 레벨을 올렸을 때부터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웨폰 나이프로 가겠습니다. 웨폰 나이프로 가서 자, 이 부분을 보면 지금 1초를 기다리고 계속 복제본을 만들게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단검은 뭐 일단 기본 무기죠. 기본 무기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가지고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흐름에서 만일 뭐뭐라면 아니면 이렇게 가져오고 얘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그래서 판단해서 뭐뭐와 같다면 웨폰 나이프의 값이, 웨폰 나이프의 레벨이 0이라면, 지금 뭐 나이프는 기본 무기고 뭐 레벨 안 올린 거기 때문에 0이라고 하겠습니다. 0이면 이렇게 1초씩 기다리면서 복제본을 만들어라. 그런데 그게 아니라 레벨을 하나 올렸다. 자, 레벨을 하나 올린 거라면 그럼 요거 복제하면 되겠죠? 넣어서 나이프의 레벨을 하나 올린 거라면 이번엔 좀 달라야겠죠? 1초 기다리면서 자기 복제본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거를 한 번 더 복제해서 밑에다 갖다 놓고 1초 기다려서 복제본 만들고 0.1초 만에 복제본 또 만든다. 그러면 단검이 따당 나갈 겁니다. 한번 시작하기를 눌러볼까요? 지금 하나 나가죠? 하나. 근데 이렇게 레벨을 올리면 따당 따당 따당. 네, 이렇게 구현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도 똑같죠? 레벨이 그게 아니라 뭐다?
자, 웨폰 나이프의 값이 2라면 요거를 복제해서 따다당 이렇게 나가게 하면 되겠죠. 자, 네. 그러면은 나이프의 레벨을 4까지 올릴 수 있다고 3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해봅시다. 3이 최대 레벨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여기 아니면 요 부분에다가 뭐 그냥 해도 되지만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만일을 하나 더 가져오고, 자, 얘를 복사해서, 아이고, 자, 얘를 통째로 넣은 다음에 웨폰 나이프의 값이 요거 작거나 같다. 뭐보다 작거나 같다? 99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웨폰 나이프는 3레벨이 이제 만렙이고 3, 4, 5, 6, 7, 8, 9, 10 이런 식으로 계속 레벨을 올려도 어차피 3렙, 만렙 찍은 거랑 똑같다. 요런 의미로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0일 때는 요거 검사하고, 1일 때는 요거, 2일 때는 요거, 3, 4, 5, 6, 7, 8, 9, 10 나머지 모든 경우는 여기에 속한다. 그래서 요거를 복제해서 갖다가 붙이고 또 이렇게 붙여주면 따따따당 나갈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근데 이거 이상으로 올렸을 때는 뭐 레벨을 올릴 수는 있지만 효과는 똑같을 겁니다. 아무것도 안 나가네요. 만렙을 찍었더니 아무것도 안 나가죠? 요거는 이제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4렙인데 아무것도 안 내보낸다. 자, 정지하고 한번 볼게요. 자, 제가 강의 초반부에 요거 자신의 요 부분이 이제 복제본이 아니라 삭제하는 거라고 제가 그때 강의할 때는 제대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가 지우지 않았었네요. 자, 요렇게 요 틀린 부분을 수정해 줬더니 이제 시작하기를 눌러보고 테스트를 해보면, 자, 3렙에서 이제 4렙 넘어갔는데 총을 여전히 발사합니다. 3렙 때도 4개 발사했는데 4렙 때도 4개 발사합니다. 이제 5렙 때도 4개 발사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단검을 max치까지 한번 올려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이블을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바이블. 자, 일단 바이블을 클릭해 주고요. 바이블은 지금 처음부터 나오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시작하기 눌렀을 때 지금 처음부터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바이블은 반드시 한번 클릭을 해줘야 그때부터 쓸 수 있는 걸로 그렇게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를 잠깐 빼주고 여기다가 기다리기를 가져옵니다. 뭐가 될 때까지 기다리기. 그다음 판단해서 뭐가 될 때까지 기다리기. 자, 1 여기에 자료에 웨폰 바이블 값. 그러니까 1이 될 때까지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바이블 값이 0일 거란 말이에요. 0이기 때문에 이 밑에 코드가 작동을 안 해요. 그러다가 1보다 커지는 순간 밑에 코드가 작동을 할 겁니다. 자, 지금 보면 작동 안 하는 게 보이시죠?
여기 작동 안 하다가 얘가 이제 바이블 레벨을 올려서 1 하면 이제부터 작동을 하는 이런 코드를 짜줬고요. 자, 그러면 이제 레벨업을 할 때마다 이 모양에서 2번, 1번, 2번, 3번, 4렙, 1렙, 2렙, 3렙, 4렙으로 차근차근 올라갈 거예요. 자, 그러려면 이건 되게 간단합니다. 장면에서 시작되었을 때 마찬가지로 언제까지 기다렸다가, 자, 요거 복사해서 1렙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계속 반복하기로 만약에 바이블 값이 여기 뭐보다 같거나 작다. 만약에 바이블 레벨의 값이 4보다 작으면 무슨 모양으로 바꿔라. 무슨 모양으로 바꿔라 하고 이 부분을 빼내서 여기다가 바이블 레벨 값으로 바꿔라. 그러니까 바이블 레벨이 1이면, 바이블 레벨이 1이면 1번 모양으로 바꾸라는 거예요. 1 모양. 우리가 여기를 숫자 1, 2, 3, 4 이렇게 써놓으셨죠? 1 모양으로 바꿔라. 그리고 바이블 모양이 2라면 2 모양으로 바꿔라. 요거 2. 바이블 레벨이 3렙이면 3번 모양으로 바꿔라. 3 모양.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바이블은 구현이 끝났습니다. 자, 모양에서 다시 첫 번째 요거 해주시고, 일단은 요거를 화면을 꺼주도록 하죠. 모양 보이기를 꺼주고 시작하게 눌러보면 바이블이 이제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레벨업을 해서 바이블 하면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요거는 이제 보이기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기다가 모양 보이기. 이제 생성되면 1렙 되고 나서는 이제 보여라. 다시 죽이고 바이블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요. 자, 그러면은 레벨업을 하나 더 했을 때 이제는 3렙이 돼서 이게 3개씩 돌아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4렙까지만 한번 해보죠. 3렙까지. 자, 이렇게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자, 됐습니다. 자, 바이블 구현 끝났고요. 이번엔 홀리 워터를 구현해 볼 거예요. 자, 홀리 워터는 홀리 워터로 가셔서, 자, 여기에서 나이프랑 좀 비슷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1렙 전까지는, 1렙이 찍히기 전까지는 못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그거랑 똑같이 일단 넣습니다. 바이블에 요거 있죠, 요거를 일단 복사하고, 자, 여기 와서 홀리 워터 여기 와서 이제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홀리 워터의 레벨이 1렙이 찍힐 때까지는 일단 기다렸다가 1렙이 찍히면 이제 반복하면서 계속 만들어라. 근데 계속 반복을 하는데 만약에 요거는 이제 또 나이프랑 비슷하죠. 만약에 이 홀리 워터에 여기다가 넣고 홀리 워터의 레벨이 같다. 뭐랑 같다? 1이랑 같다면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거 코드 전체 복사해서 만약에 홀리 워터의 레벨이 2면 하나 찍으면서 곧바로 하나를 또 찍습니다. 0.1초 만에 하나를 더 찍어라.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그러면은 자, 지금 홀리 워터가 안 생성되죠? 안 생성되다가 이제부터 하나를 생성할 거예요. 한 개. 자, 그리고 레벨업을 했을 때 성수를, 네, 보이십니까? 지금 두 개씩 날라오고 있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요거를 복사해서 홀리 워터가 3렙이면 이제 코드가 좀 길어지니까 보기가 힘드네요. 자, 3렙이면 이제 3개를 찍어내라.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근데 여기를 이렇게 해도 되겠죠? 3렙이 만렙이다. 그렇다면 4렙 찍어도 3개를 만들어내는 건 똑같으니까 여기 검사하고 여기 검사하고 여기에 검사에 걸리지 않은 모든 것 3, 4, 5, 6, 7, 8렙은 다 3렙과 똑같이 3개만 찍어내는 겁니다. 자, 시작해봐도 아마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자, 성수 만들고, 자, 3렙 찍었습니다. 이제 성수가 3개씩 떨어질 거예요. 따다당, 두두둥. 네, 이런 식으로 잘 구현됐고, 뭐 4렙 찍어도 뭐 결과는 똑같습니다. 한번 4렙 찍는 것까지 한번 확인할까요? 네, 4렙 찍었죠? 4렙 찍었는데 성수는 지금 3개씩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게임이 일시 정지되는 것까지 제가 이번 시간 하려고 했는데 조금 길어졌네요. 그래서 여기서 무기 강화 하는 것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일시 정지하는 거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